스마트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종목 상담 도와드리는 시간입니다. 주마추 스마트 종목 상담 시간인데요. 벌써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무료로 전문가들과 문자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주도주도 맞추고 선물도 받고 무료 종목 상담까지 모두 모두 가능한 주마추.
<laughs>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애플리케이션 검색에서 주마추를 검색. 스마트 하나 HT가 보이시죠? 바로 설치해주세요. 회원가입을 하시고 예쁜 필명 하나 정해주시면 준비 완료! 왼쪽 하단에 있는 전체 메뉴를 클릭하시고 무료 종목 상담으로 들어오세요. 글쓰기를 터치하고 상담하실 종목을 선택해주세요. 궁금한 내용을 간단히 작성한 후 등록해주시면 멘토들의 상세한 답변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핸드폰 안에 쏙 넣을 수 있는 나만의 증권 전문가 주마추 종목 상담 바로 시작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도 본격적으로 상담 시작해 볼 텐데요. 오늘 상담 도와주실 윤다혜 하나대투증권 멘토스 연구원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요즘 주마추의 인기가 날로 높아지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네, 오늘도 친절한 상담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시장 분위기가 별로 좋지 않은데 매도에 대한 문의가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아시아 증시 위기론으로 인해서 지금 국내 증시 오전과 오후가 굉장히 다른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네, 좀 오전장에 좋았던 종목들 흐름 많았었는데 하반기에 조금 꺾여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주마추 스마트 상담에도 매도에 관한 문의, 수익이 났는데 실현을 해야 되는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한 종목 상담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령 메디앙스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런 분들이 가장 많으실 것 같아요. 수익이 조금 난 상황이기는 한데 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지금 이분께서는 9,700원에 20% 보유 중이시고요. 네, 지금 약간 손실 구간이시네요. 한 10에서 20% 정도 손실 구간이시고, 네, 분석을 부탁드립니다라고 올려주셨어요. 저희 지금 송민영 청주지점에 계신 분께서 답변을 주셨는데요. 아시아 증시 급락에 대한 영향 부분이 가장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령 메디앙스 같은 경우에 최근에 주가가 단기간에 좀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올랐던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었던 부분은 아니고요. 단기적으로 제약과 바이오주에 대한 모멘텀이 좋다 보면서 동사도 같이 함께 모멘텀을 좀 받았던 것 같은데 투자자 흐름을 살펴보시면 거의 기관의 매수가 전혀 없다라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령 메디앙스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리스크에 꼭 대비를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꼭 분할 매도 전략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하이소닉도 좀 올라왔습니다. 8,300원에 100%. 네, 지금 한 종목에 거의 올인을 하신 상황인데요. 금일 5% 빠지네요, 얘도. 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무 빠집니다. 라고 문의를 주셨어요. 저희 멘토스 김현복 매니저님께서 이제 의견을 주셨습니다. 비중 조절이 필요하다. 네, 당연한 부분이고요. 지금 8,300원 대비 현재가가 7,860원입니다. 동사 최근 실적 좀 부진했죠. 게다가 수급 현황을 보시면 네, 투자자 흐름을 볼게요. 기관의 매도 물량이 한번 나올 때 굉장히 좀 많습니다. 지금 수급이 동반되지 않으면 주가가 오르기 힘든 시장이고요. 금일도 기관의 매도세가 나오면서 국내 주식도 좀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따라서 최근에는 기관의 매도와 매수에 더욱더 선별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네, 금일 시장 하락에 대한 영향도 있겠지만 하이소닉 반드시 비중은 50% 이내로 좀 비중을 축소하시는 전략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일단 손실에 대한 부분도 조금은 안고 가야 되는 상황인 것 같고요. 그다음에 포스코 ICT, 네, 매도 시점 궁금합니다라고 곰돌이라는 필명을 쓰시는 분께서 네, 문의를 주셨어요. 저희 이제 멘토스 장혁진 매니저님께서는 분할 매도에 대한 의견 역시 좀 드렸습니다. 최근에 흐름이 굉장히 좋았죠. 포스코 ICT. 네, 정부에서 뭐 전력과 관련돼서 에너지 저장 시스템과 관련된 여러 가지 추가적인 정책들, 전력난 가중에 관한 이슈도 있고요. 동사가 자회사로 가지고 있는 LED도 굉장한 이슈를 받았습니다. 지금 상승한 이후에 약간 주춤하는 단계고요. 수급적으로는 그닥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 기관에서 8월 16일, 19일 정도 두 번 대량으로 매수가 들어왔어요. 의미는 있는데 일단은 현재 시점에서는 시장 리스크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한 30% 정도라도 비중을 일단 조금은 줄이시고요. 나머지 물량으로 갖고 가시는 게 조금 더 투자 심리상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스코 ICT는 네, 약간은 비중을 조절하면서 갖고 가는 전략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 종목 상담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케미칼도 올라왔고요. 시장 리스크 대비 필요. 네, 금일 좀 시장 많이 하락하면서 이런 얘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리스크 관리가 더 필요하다. 이런 관점에 조금 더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롯데케미칼, 조선과 화학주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유럽 시장에서 2분기 GDP 발표 0.3% 정도 났고요. 2011년도 하반기 이래 거의 처음으로 플러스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그 전달에는 PMI 지표가 조금 더 좋게 나오기도 했었죠. 유럽의 경기 개선에 대한 기대감, 조선과 화학주, 특히 화학주 같은 경우는 중국이 유럽에 수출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부분 우리나라도 수혜적으로 리스크를 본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유럽에 대한 경기 기대감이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금일의 하락은 어느 정도 시장 리스크 대형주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으로 조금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중장기적인 시각으로 약간 방향성에 있어서 실적 베이스가 아니라 방향성에서 turnaround 하고 있는 부분은 좀 긍정적으로 지켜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현대중공업, 그다음에 롯데케미칼과 같은 대형주, 그리고 순수화학주, 순수조선주에 대한 의견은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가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롯데케미칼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상아프론테크 에너지 정책 관련돼서 동사도 모멘텀이 있지만 주가상으로는 모멘텀을 많이 못 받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 꼭 참고를 하시고요. 그다음에 두산중공업에 대한 의견 올라왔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필명을 쓰시는 분은 저희 주마추를 굉장히 많이 이용해 주시는 분이시더라고요. 감사드리고요. 이번에는 두산중공업 문의를 주셨습니다. 매수가 비중 나와 있는데 향후 전망이 어떤가요? 라고 말씀을 여쭤봐 주셨고요. 최근에 얘도 반등 나오다가 금일 대형주답게 시장 리스크를 떠안으면서 하락을 하는 상황입니다. 두산중공업도 기계업종 중심이기 때문에 경기에 굉장히 민감하고요. 실질적으로 상반기 수주가 굉장히 좀 부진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때 수주 회복에 대한 부분이 반드시 선행되어야 주가가 좀 더 본격적으로 우리가 추세적이라는 표현을 쓰죠. 그렇게 상승을 할 수 있을 텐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확인 작업이 필요하고요. 기계업종 두산 인프라코어도 최근에 좀 반등이 나오긴 했는데 추세적으로 더 갈지 안 갈지 여부에 대해서는 조금 더 확인 작업이 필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동사 쪽은 중국과 관련된 밀접도가 더 높기 때문에 우리가 중국 지표에 대한 개선 반드시 추가적으로 조금 더 진행이 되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금일 종목 상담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지금 시장 하락으로 인해서 매도에 대한 문의 많으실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수익권이든 아니면 손실권이든 지금 매도를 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보유를 하거나 매수를 해야 하는 건지에 대한 의견 궁금하시다면 주마추 스마트 상담에 빠르게 올려주시면 저희가 또 신속 정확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일 상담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목 상담 도와드렸습니다. 주식을 하는 분이라면 누구나 관련 어플리케이션 하나 정도는 보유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저희 주마추는 여러 가지 정보가 정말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주마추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종목상담 오예진이었습니다.